네, 오랜만에 쥬라기 월드로 포효테가 떴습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은요, 빡센 토너먼트로 지배자를 돌리시느라고 우리들을 발열된 폰에 손을 대게 만든 누구죠? 바로 기간토피스죠. 네, 요 기간토피스. 자, 티타노보아의 뒤를 잇는, 어, 크기로 따지자면은 이인자라고 하죠. 네, 거대 뱀입니다. 자, 첫 부화 가겠습니다. 와, 확실히 야, 전보다 조금 세련된 모습 같긴 한데, 야, 뭔가 그래픽 미스인가? 왜 이렇게 조금 만들다 만 것처럼 생겼지? 일단 폭풍 성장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십 레벨이 되면은 체력 천백육십육에 공격력 삼백육십오가 됩니다. 십 레벨이 되면은 체력이 천구백구십팔에 공격력 육백이십사가 됩니다. 음, 조금씩 지배자에서는 살짝 위태롭지만 어느 정도 하위권은 거칠 수 있을 정도의 스펙은 되죠. 네, 근데 좀, 그래도 좀 아슬아슬해. 근데 여기서 삼십 레벨이 되면은 무늬가 조금 더 자주빛, 보랏빛이 되면서 확 올라갑니다. 공격력이 구백오십이에 체력이 삼백사십육, 아, 삼천사십육이에요. 자, 진화 들어가겠습니다. 와, 삼십 레벨이 되게 예쁘다. 삼 티어가. 티타노보아보다, 티타노보아가 약간 파란빛이면 얘는 약간, 어, 살짝 자주빛으로 변하네. 자, 만레벨의 외형이 아주 궁금해지네요. 일단 삼 티어까지는 색깔놀이야, 얘네들. 그쵸? 색깔, 무늬만 바뀌죠, 색깔이랑. 와, 만레벨, 우와, 미쳤어. 우와, 야, 무슨, 야, 포켓몬이냐? 포켓몬 수준인데? 와, 무슨 코브라 같이 생겼는데, 약간, 오케이. 코브라인데 뿔이 달려갖고, 근데 이, 이 세계의 그, 공룡이 아닌 것 같아요. 아, 공룡이 아니지, 아니지. 이야, 뭐야. 야, 디워다, 진짜 디워다, 얘는. 와, 너 생긴 것 봐. 머리, 근데 머리만 좀 화려하고 나머지는 그냥 똑같네. 얘는 약간 붉은빛으로 변했네요. 티타노보아 확실한 대립구도를 만들려고 그런 건가? 만레벨의 스펙은 이렇습니다. 체력 사천삼백에 공격력은 천삼백사십칠.
와, 에볼루션 한번 봅시다. 티타노보아가 발견되기 전에는 기간토피스가 가장 큰 뱀으로 여겨졌습니다. 어, 그러니까 티타노보아가 딱 나오니까 바뀐 거네. 역사가 확 바뀐 거네. 얘가 제일 큰 뱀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티타노보아가 더 컸던 거예요. 티타노보아가 한 십 미터, 십이 미터면 얘는 칠 미터까지 자랐다고 하네요. 그리고 얘는 사천만 년 전에 사하라 지역에서 살았다고 합니다. 어, 얘는 너무 커서 코끼리들의 조상을 먹이로 삼았을 수도 있습니다 라고 하는데, 코끼리들의 조상이 그 모에리테리움이라고 있어요. 걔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자, 기간토피스 만레벨을 이용해서 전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살려야 돼요, 얘를. 이미 제가 다른 이벤트를 하느냐고 써버렸기 때문에. 자, 일단 체력이 많은 인드리코세로스를 앞세우고 눈타입 틸라코를 중간에 넣은 다음에 기간토피스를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자, 상대가 어떻게 잡힐지. 어, 다, 다 저 나왔다. 쥐라, 쥐라기 애들로 나왔다. 이러면 이제 상성빨이 아니라 무조건 피지컬빨인데? 시작부터 십 들어와 버리네? 아, 근데 나는 그냥 포인트 쌓을 거야. 왜냐면 쟤가 다 이십 다 들어왔으면 좋겠거든. 어, 안 들어오네요? 난 무조건 포인트 쌓아야지. 원래 첫 턴은 주고 시작하는 거야. 사십 다 들어와라. 아, 안 들어오네? 일단은 방어 전략 가겠습니다. 무조건. 오케이. 와, 육십만 들어오는 거 보소. 그러면 제가 일 방을 했겠죠? 아마도? 그러면은 삼십을 넣어야겠다. 삼십을 넣고 이렇게 갑시다. 어차피 이 방어를 해도 얘는 죽을 것 같거든? 틸라코는 두 대 맞았고. 음, 오 포인트죠? 다 공격하려나? 공격을 안 한다고?
오십 가, 가보겠습니다. 나이스. 이러면 이길 수밖에 없지. 상대는 무조건 사십 이상 할 테니까. 어, 딱 사십만 넣네. 좋습니다. 기간토피스의 필살기를 보여드리죠. 와, 생긴 거 진짜 개간지야. 자, 기간토피스 필살기. 우와. 티타, 티타노바랑 똑같은데 더 멋있어. 일단 피브이피로 첫 승리를 거뒀습니다. 기간토피스. 근데 문제가 삼십, 오십 모션도 다 보여드리고 싶기는 한데 그러지 못했다는 점. 그러므로 티타노보아를 이용해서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뱀 조합 가겠습니다. 인도미누스 렉스가 뱀의 유전자가 갖고 어느 정도 있죠. 인도미누스 렉스를 선두로 둔 다음에 신생대에서 기간토피스와 티타노보아를 각각 두어보자. 자, 뱀 조합 가, 가보겠습니다. 어? 아니, 씨. 아니, 상대 나 카운터 치는데 완전 나 노렸는데? 상대가? 아씨. 거기다 상대 턴이잖아. 아, 이러면 곤란해. 티타노바로 변경하겠습니다. 상대도 아마 바꾸겠죠? 바꿀까? 안 바꾸네? 이러면 좀 곤란해지는데? 상대가 저렇게 잡혀버려서. 와, 오십 다 들어와? <laughs> 이야. 이러면 내가 공격하기 너무 쉬워지는데. 우선 삼십. 그리고 삼 포인트 다 썼습니다. 무조건 충전 방식으로 가야 돼. 음, 사십 안 들어오죠? 아, 근데 이러면 또 똑같은 레퍼토리인데. 야, 삼 방이나 있어?
오공 다 들어올 것 같아 또. 제발 그러지는 마라. 어, 안 들어온다. 나이스. 일단 이 녀석을 먼저 두겠습니다. 왜냐면은 얘를 마지막에 두면 마지막 싸움 너무 힘들어지기 때문에 얘를 일단 포인트 싸움을 해야 돼. 칠공, 육공 들어오네요. 어, 오케이, 좋아. 그러면은 아씨, 이게 얘가 체력이 아깝게 높네, 얘 공격력보다. 그러면은 삼공을 해야 되는 거잖아. 삼공하고 설마 또 포인트 쌓았나? 오케이, 이러면 살았다. 어, 오공 안 들어온다고? 설마 오방을 해, 하진 않았겠죠? 제가? 오방어를 했으려나? 그래도 일단 육공 가보겠습니다. 패기 있게. 나이스! 오방어 했으면 난 졌, 졌는데. 오케이, 이겼습니다. 자, 이렇게 기간토피스를 이용해서 피브이피를 치러봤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총평은요, 티타노보아보다 더 밸런스가 잘 갖추어져 있어. 공격력은 티, 티타노보아가 우위에 있다 치더라도 흉보성 자체가 기간토피스가 더 우위에 있기 때문에 암굴형 타입이 많이 빈약한 그 쥬라기 월드이니만큼 확실히 수요도가 좀 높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암굴형이 왜냐면 다른 애들보다 좀 낮거든요. 봐봐, 맘모세륨 이십 렙까지가 웬만한 애들보다 다 높아. 너무 밸런스가 안 맞아요. 그 다음에 매머드가 나오고 틸라코스밀러스, 또 그 다음에 사바나 두 마리, 그 다음 이제 암굴형인데 암굴형이 눈이랑 사바나에 비해서 너무 약하단 말이지. 그것 때문에 암굴 중에서 제일 세다고 할 수 있는 기간토피스를 무조건 키워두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 저는요. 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쥬라기 월드 더 게임 오랜만에 만렙 리뷰, 이번에는 기간토피스를 리뷰해 보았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에다가 추천 컨텐츠를 많이 많이 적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포효테였습니다.